그 한 세 명, 세 분만 제가
네 분, 김대기 대표님까지 네 분 하면 되겠다. 금융정의연대.
일단 네 사람 내가 얘기해서 그거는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네다섯 명. 네. 네. 그러시죠.
그거는 삼성 측에 또
저 여기 다섯 분, 다섯 분, 다섯 분.
한양의 위원장님까지.
다섯 분.
전국 보험설계사 노동조합 오세중 위원장님도 얘기하셨지만 6일 입원한 환자가 470일, 490일 입원했다고 그렇게 허위로 신용정보원에 서류가 올라갔고 또 지급하지도 않았던 보험금을 지급한 것처럼 그렇게 신용정보원의 서류가 다 꾸며졌습니다. 받을 때는 하루 이틀만 물려도 해지되거나 독특장을 날아가는 것이 보험료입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그 당사자 보고 보험 혜택을 받는다고 보니까 온갖 이유를 통해가지고 그들이 부정을 위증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치료가 직접 치료가 아니라며 듣도 보지 못한 그런 말씀을 의사도 알지 못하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고집하더니만 이제는 주치의 소견이 필요하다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들로 지금 부집하고 있습니다.
안에 계신 분들 상황이 어떤지 들어가서 면담을 하고 돌아가겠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삼성이 들어가는 건 안 되지만 그래도 두세 분 나와서 상황 같이 좀 공유하고 다시 들어가는 거는 본인들이 가만히 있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30일 만에 농성 중이신 김은하 대표님 잠깐 나오셨습니다. 대표님 안에 어떠신지 그리고 밖에 계신 회원들께 발언 한마디 해주시면.
한 달 넘는 동안에 처음 지금 밖에 나왔습니다. 너무 감격스럽고요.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 그리고 저희들이 위해서 밖에 추울 때 릴레이 집회하러 나오시는 분들 모습 보면서 안에 있는 우리들 보다가 밖에서 추운 날씨에도 그 장거리를 계속 오가면서 오셨던 분들이 체력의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나오시는 모습 보면서 안에서도 많이 울었어요. 끝까지 힘내서 싸워주시는 선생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삼성생명이 세 차례 면담을 했어요. 상당히 좀 진보된 면담을 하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 걸로 느낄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 저희들이 그동안 암 환자들의 정당한 권리를 주장해온 약관에 의한 지급과 관련해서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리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에 계시는 분들이 세 분은 수면제를 먹어도 잠을 잘 못 주무셔가지고 한 분은 팔에 붕대를 둘둘둘둘 감고 지금 매일 그래도 안에서 허락을 해줘서 병원에 다니는데요. 수면제 먹어도 1시간씩 잠을 못 자서 새벽 4시까지 앉아서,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이 햇볕을 그동안 너무 못 봐서 그런지 이 주기적으로 이 감정 컨트롤이 안 돼서 울게 되면 같이 다 울고 가라앉고, 또 힘들 때는 저희들끼리 미친 듯이 같이 웃고 미친 듯이 소리 지르고 춤도 추고 막 이러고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지금 병원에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아들은 엄마와 마지막 20대를 보내기 위해서 한국에 왔는데 저는 우리 아들 밥 한 끼 못 해주고 여기 와 있어요. 저보고 갔다 오라고 하는데 저보다 더 긴급한 사람들이 안에 있어서 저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삼성생명이라서 저희들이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왜 삼성생명이라서 저희들이 보험금 지급을 못 받아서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정말 그냥 우리가 왜 권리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왜 암 환자여야 되는지 저는 정말 너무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제발 삼성생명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로 선도기업이니만큼 선도기업이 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이 하루빨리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확히 38일째입니다. 지금 38일 만에 이 세 분이 또 나오셨다 또 들어가실 것 같습니다. 삼성생명 이분들 빨리 하루빨리 나올 수 있도록 약관대로 보험금 지급해야 됩니다. 아니, 금감원이 보험금 지급하라고 지급 권고까지 했는데 다른 보험사들은 다 70% 100%씩 다 주고 있는데 왜 삼성만 여전히 전체 지급률이 40%대밖에 안 됩니까? 삼성생명 금감원 위에 있는 기업입니까?
즉시 즉시 이분들이 나오실 수 있도록 보험금 약관대로 지급하고 인권침해행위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삼성생명은 암환우에 대한 인권침해 즉각 중단하라! 삼성생명은 암환자 입원비 약관대로 지급하라! 네. 안에 계신 분들 건강 더 이상 해치지 않도록 삼성생명이 빨리 즉각적인 조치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밖에 계신 분들도 안에 계신 분들 싸우시는 동안 지치지 않고 끝까지 밖에서 함께 외쳐주시고 싸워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저희도 끝까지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이렇게 마치고 나오신 김근혜 대표님 빨리 힘내시라고 박수 한번 보내드리고 와서 같이 응원해주시고 해주십시오. 네네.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셨기 때문에 이 많은 인원 서울 시민들에게 우리의 삼성생명 암환자 피해자라는 것을 한 번 더 행진할까 합니다. 현수막 걸지 마시고요. 현수막을 아까처럼 해서 행진을 하겠습니다. 자, 요 간 준비해 주시고 두 분 두 분. 오늘 오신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행진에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곧 행진하겠습니다.
힘내자! 힘내자!
오신 분이 방송 좀 행진하시도록.
바깥 공기가 너무 마시고 싶어요. 우리 아내도 힘내세요, 선생님. 선생님들 생각 너무 많이 나요. 너무 힘들게 싸워오신 거 생각나요. 힘내세요. 우울증까지 와가지고 밤이면 얼마나 뭐야 서로 붙잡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많이 써주세요. 우리 빨리 나갈 수 있도록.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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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선생님들.
같이 가시죠.
힘내세요.
나올 수가 없어, 양자.
밖에서 많이 도와주세요. 우리 빨리 나오게요. 우리는 안에서 하는 게 한도가 있어요.
같이 가시죠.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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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삼성 피해자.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선생님.
힘내라!
고맙습니다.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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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얼른 좋겠어요.
힘내라!
너무 힘들어서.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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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장구잖아. 이런다고.
힘내라!
진짜 무슨 이런 데가 다 있어.
언론에 그대로 이렇게 나가야 돼요. 대표님 어디 가세요?
그러지 뭐.
행진합시다.
김근아 화이팅!
밖에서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김근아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근아 화이팅!
아니, 사람을 왔다 갔다 하게 해줘야지. 이게 뭐예요 지금 감금하는 것도 아니고.
잠그잖아 다. 이렇다. 화장실을 가도 이렇게 쫓아다녀. 지금 안에서.
아니 최소한 들어갔다 왔다 갔다 면담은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사람 지금 뭐 이 멀쩡하신 분들도 아니고 다 환자분들인데.
아니 교도소를 들어가서 면회를 시켜주는데 이건 뭐 면회도 안 되고.
아, 이거 진짜 인권 침해예요 이거는.
자, 여기서 우리 구호 몇 개만 외칩시다. 삼성생명은 불법행위 즉각 중단하라! 삼성생명은 인권유린 행위 즉각 중단하라!
삼성생명은 암입원 보험금을 약관대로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급하라! 지급하라!
자, 앞으로도 힘내서 열심히 이길 때까지 싸웁시다.